그러니까 뭐 여기서 일단 들어갈 말은 어찌입니다. 어찌. 한글 일단 적어두고, 자, 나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왕도흥, 왕도 정치가 흥하면 백성들이 뭐 한다? 어, 왕이 정치를 아주 어질게 잘하면 백성들이 먹고 사는 게 어떻습니까? 당연히 뭐 편하다라는 말이 나와야 되겠죠, 그죠? 편하다. 어, 그럼 뜻이 좀 갈리는데, 음, 어찌 편하다. 그 다음에 자, 위개구, 어, 닭의 입이 되다, 물리우후 소의 뒤, 소의 꼬리가 되지 말라. 어. 자, 닭의 입은 되는 것은 좋아. 하지만 소의 꼬리가 되지는 마. 음. 자, 그러면 여기서 뭐 해도 좋다, 뭐 차라리, 뭐 어찌, 뭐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겠죠, 그죠? 차라리. 음. 그래서 여기서는 차라리. 차라리 닭의 입이 될지언정 소의 꼬리가, 꼬리는 되지 마. 어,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어찌, 편하다, 차라리 이 세 가지 뜻을 다 포함, 포함할 수 있는 한자가 뭐냐, 이제 이걸 물어본 거죠. 자, 어떤 사람들은 이 번을 선택할 수 있겠죠. 편안할 한자. 어떤 사람도 좀 배웠다는 사람은, 내가 한자를 좀 안다는 사람은 뭐 이 글자 쓸 수 있습니다. 편한 강자니까 이거는 편한 강. 또 사 번은 편할 편자. 야, 참 어렵습니다. 문제가. <laughs> 문제가 어렵어요. 어려워요. 이런 거 이제 문법적인 용어를 잘 모르면 이제 이게, 어, 답을 찾아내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. 자, 답은 몇 번이냐? 음, 일 번입니다. 어, 자, 이게 편한 영, 차라리 영, 어찌 영. 자, 이런, 이렇게 되는 거죠. 어. 자, 그러니까 두 번째 문장만 생각했다면은 아마 이, 삼, 사 번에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좀 혼동했을 거예요. 이, 삼, 사 번에서. 어. 자, 그런데 편하다는 뜻도 있고 어찌란 뜻도 있고 차라리란 뜻도 있고, 어, 그 다 포함할 수 있는 글자가 바로 일 번입니다. 일 번. 음. 그렇게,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이 유명한 문장을 음으로 그냥 달달달 외워두세요. 음으로. 어, 왕후장상이 영유종호와, 어, 이렇게 음으로 쭉. 음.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이렇게 하는 수밖에. 아니면 뭐 매일 보든지 문장을. 어, 특히 이제 어디서 많이 보냐면은 여러분 참고로 이제 권유를 해두면 논어, 어, 논어, 어, 자, 논어. 그 다음에 사기, 어, 사기. 어, 그 다음에 뭐 맹자. 자, 어렵진 않겠, 쉽진 않겠죠, 그죠? 자, 이런 부분에, 이런 부분을 잘 보세요. 이런 부분을, 이런 부분에서 다수 이제 출제되는 경향이 좀 많습니다. 음. 그 다음에 시 같은 경우에는 주로 당시, 어, 중국 당나라 시 있죠, 그죠? 당나라 시. 그 다음에 어, 우리나라 한시 같은 경우에는 중고등학교, 어, 중고등학교 교과서에 수록되어 있는 한시 있죠. 자, 그런 한시들이 굉장히 유명한 한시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한시를 좀 더 어, 봐두시는 게 좋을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이제 기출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.